어, 임신 중 불면증 호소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특히 임신 전부터 나는 수면장애가 있었다라고 하시는 분들, 아, 너무 잠 못 자서 힘든데 그냥 내가 가지고 있던 약 하나를 먹어버릴까 하는 요런 네, 갈등에 누구나 한 번쯤은 휩싸일 수 있는데요. 사실은 임신 중에 수면제를 함부로 드시면 안 됩니다. 임신 중 수면제는 어, 태아의 신경 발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실제로 이천이십 년 리뷰 논문에 따르면은 이 졸피뎀으로 알려져 있는 안녕하세요, 조혜진입니다. 자, 임신 중에는 작은 거 하나도 굉장히 신경 쓰여요. 이런 건 해도 되는지, 이런 건 또 어떤지 참 궁금하기 마련인데요. 특히 산모가 이제 임신 중에 여러 가지 진료와 치료를 받을 때는 그야말로 궁금증이 훨씬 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임신 중 받는 치료와 진료 어디까지 괜찮고 어떤 점은 주의해야 되는지 이모저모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가능합니다. 임신 중에 충치치료, 잇몸치료, 스케일링 같은 이런 여러 치과 치료는 안전하게 받으실 수 있는데요. 사실은 산모들은 또 걱정하는 게 어, 리도카인 마취 같은 거 이거 받아도 될까라고 하는데, 리도카인 정도의 마취는 얼마든지 임신 중에도 안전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임신 중에 치과 치료한다고 해서 어우, 마취도 없이 굉장히 아프게 받아야 되는 건 아니니까 너무 염려 안 하셔도 되고요. 또 하나, 우리 치과 치료하기 전에 엑스레이 촬영하는 경우 더러 있습니다. 다만 이 엑스레이 촬영은 아무래도 방사선 노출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한 경우 아니면 자제하셔야 되는데요. 사실 그렇게 크게 위험하진 않거든요. 하지만 임신 중에 엑스레이 촬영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납가운을 입어서 태아를 이 방사선으로부터 좀 노출을 최소화시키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습니다. 어, 임신했다고 오히려 치과 치료를 미루면 이런 여러 가지 염증이 더 심해져서 산모뿐만 아니라 아기에게도 간접적인 위험성이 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연구에 따르면요, 어, 구강 건강 개선은 산모의 정신 건강, 예를 들어서 심혈관 질환이라든가 당뇨병 등 만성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기여한다고 하고요. 또 주산기 동안 구강 건강은 이 충치 유발 박테리아인 Streptococcus mutans의 모자 전파를 감소시켜서 산모뿐만 아니라 유아의 구강 건강을 보호하고 또 산모의 치주 건강이 유아 충치 위험을 무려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줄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임신 중에 내가 치아 건강을 얼마나 잘 유지하는가가 나뿐만 아니라 아기에게도 또 우리 아기가 태어나서 유아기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만큼 꼭 필요한 치과 치료는 모두 다 받으셨으면 좋겠는데요. 그래도 비교적이면 좀 안전한 시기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일, 삼 분기보다는 왜 일, 삼 분기에 입덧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약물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한 시기잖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치과 치료가 아주 급한 상황 아니라면은 임신 이, 삼 분기에 해당하는 임신 십사 주에서 이십팔 주 사이에 치료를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임신 초기에라도 아주 응급인 경우에는 치과 치료 받으실 수 있습니다. 반면 삼, 삼 분기, 즉 배가 많이 나오는 이 만삭인 경우에는 사실 체어에 똑바로 눕는 게 굉장히 힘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응급 상황 아니라면은 이, 삼 분기에 치료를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임신 중에도 스케일링, 치주질환 치료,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잇몸 질환, 또 충치 치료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기왕이면은 응급 상황 아니면은 십사 주에서 이십팔 주, 그리고 엑스레이 촬영을 할 때는 가급적이면 납가운을 촬영, 착용하고 촬영을 하실 걸 권하고요. 그리고 임신 중에 단 거 섭취 늘어나고 제대로 어, 저, 이도 안 닦고 그냥 주무시는 분들이 있어요. 임신 중에도 꼼꼼한 치아 관리를 위해서 뭐 치간 칫솔이라든가 치실을 사용한다든가 꼼꼼히 치아를 닦는 습관, 양치질하는 습관 모두 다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임산부들 면역 떨어지니까 감기에 많이 걸리세요. 특히 요즘 같은 환절기에 일교차가 아주 심하다 보니까 아우 너도 나도 감기 때문에 많이 고생들 하시는데요. 물론 대부분은 충분한 휴식과 수면, 그리고 따뜻한 차로 충분히 수분 섭취를 해주고 또 가습에 신경 쓰는 걸로 많이 호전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걸로 안 되는 경우 있죠. 굉장히 고열이 시달린다던가, 아니면은 어, 목이 너무 부어서 침을 삼키기 곤란하다던가, 아니면 콧물이 너무 넘어가서 잠도 못 자겠어 하는 분들, 이런 분들 사실 약제 선택 고민하게 되는데요. 물론 모든 약물을 함부로 복용하시면 안 됩니다. 하지만 산부인과 선생님과 상의하셔서 비교적 산모에게 안전한 약물을 쓸 수 있는데요. 대표적인 게 바로 아세트아미노펜, 일명 타이레놀로 대표되는 그런 약물이고요. 아세트아미노펜은 보통 하루에 맥시멈 용량을 한 삼천 밀리그램, 그러니까 일반적인 타이레놀로 따지면은 한 네 알에서 여섯 알 정도 복용을 하시면은 크게 태아의 기형이라든가 위험성 초래 없이 안전하게 복용하실 수 있고요. 또 일부 항히스타민 제제 중에서도 굉장히 안전한 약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기가 심하다면은 산부인과 선생님이랑 상의하셔서 태아에게 안전한 약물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고열 노출이 오히려 애기한테 안 좋을 수 있어요. 특히 임신 일, 삼 분기, 임신 초기에 삼십칠 점 팔 도를 넘는 고열은 오히려 태아에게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만큼 약을 안 먹는다고 다 능사는 아니니 적절한 치료를 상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강조하고 싶은 거, 우리 코로나 때 많이 배웠잖아요. 어떻게 하면 이런 여러 가지 감기를 비롯한 감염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지. 첫 번째, 철저히 손을 씻는 거 중요합니다. 외출하고 다녀와서 꼭 손 잘 씻으시고요. 그리고, 어, 손을 깨끗이 하지 않은 상태에서 눈과 코, 입이나 함부로 만지는 거는 오히려 감기 많이 걸릴 수 있으니까 손 위생에 신경 쓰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산모들 사람 많은 데 갈 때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스크 착용 꼭 신경 쓰시면 이런 감기로부터 좀 더 안전하게 여러분을 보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임신 후반부로 갈수록 이 허리나 골반통으로 많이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또 아무래도 임산부들은 이제 체형도 변하고 무게 중심도 바뀌기 때문에 내가 이전에 허리가 안 좋고 골반통이 있었어 하고 하셨던 분들은 더더군다나 많이 고생을 하시는데요. 그래서 참 많이들 물어보세요. 원장님, 이거 도수치료 받아도 될까요? 라고 하시는데, 사실 임신 중에는 이런 여러 가지 도수치료보다는 스트레칭이나 요가, 또 산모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코어 운동을 통해서 가급적이면은 이런 약물이나 도수치료 없이 해결하시는 게 먼저고요. 하지만 난 혼자서 안 되겠어, 도저히 안 되겠어 하는 경우에는 물리치료나 너무 세지 않는 저강도의 도수치료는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척추를 강하게 압박하는 이 고강도의 도수치료는 산모에게도 통증을 유발할 수 있지만 애기에게도 과도한 자극이 가해질 수 있기 때문에 절대 무리한 고강도의 도수치료는 피하실 걸 권합니다. 요즘 산모들 운동할 수 있는 프로그램 많아요. 뭐 산모용 요가라든가 필라테스라든가 여러 가지 스트레칭, 우리 영상을 보고서도 배울 수 있는 것들 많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로 좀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고요. 뭔가 내가 운동을 했는데 아, 오히려 요통이 더 심해지거나 아니면 골반통이 심해지거나 아니면 배가 자주 뭉쳐 라고 하면은 그거는 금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산모들 사실은 특히나 배가 커지면 커질수록 골반 저근이 밑으로 이완이 되기 때문에 요실금 많이 생겨요. 그리고 이런 정도다 보면은 허리 통증, 골반 통증 없을 수가 없는데, 그래서 임신 중에 케겔 운동, 골반 저근 운동 꼭 하셨으면 좋겠고요. 다른 사람이 좋다더라 하는 게 아니라 나에게 맞는 강도의 맞춤 치료를 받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임신 중 두통 의외로 굉장히 흔합니다. 대부분은 스트레스나 긴장으로 오는 긴장성 두통이 한 육십 퍼센트 차지하고요. 그 이외에도 편두통이 한 삼십오 퍼센트 차지하는데, 이렇게 대부분 발생하지 않는 경우에도 굉장히 위험한 두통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굉장히 급작스러운 아주 심한 정도의 두통과 함께 시야가 흐려지고, 또 뿐만 아니라 어, 부종이 심해진다던가 혈압이 올라간다면 위험한 신호인 자간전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자간전증은 우리 예전에는 뭐 임신중독증, 임신성 고혈압 이렇게 말했던 그런, 어, 질환인데요. 이 자간전증은 초응급입니다. 그래서 두통이, 어, 예전에 느꼈던 거와 달리 너무 심해, 그리고 어, 이렇게 눈이 잘 안 보이지 하는 시야 흐린 증상까지 동반한다면 그때는 지체하지 말고 빨리 담당 선생님한테 달려가셔서 우리 나와 아기에게 문제가 없는지 꼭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겠죠. 어, 두통이 있을 때 약 먹어도 되나요? 많이 물어보시는데, 어, 앞서 말씀드린 아세트아미노펜 같은 경우는 두통의 어떤 치료로 하루에 맥시멈 삼천 밀리그램 정도, 즉 일반적인 이 타이레놀로 대표되는 이 아세트아미노펜 제제로 따지면 한 네 알에서 여섯 알 정도 하루에 복용하시는 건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어, 아기도 괜찮고 다 나도 괜찮은데 조절되지 않는 두통과 편두통이 있을 때는 반드시 선생님과 상의하셔서 적절한 치료 방법을 논의하셔야 되는데요.
일단 약물 치료보다는 비약물적 치료가 모든 두통에 먼저 치료가 돼야 됩니다. 즉 아무것도 안 해보고 무턱대고 약을 먹기보다는 비약물적 치료를 먼저 선택하실 걸 권하는데요. 자, 실제로 어, 비약물적 치료 이천이십일 년 리뷰에 비약물적 치료가 뭐가 있는가 또 하고 우리 어, 산부인과 학회에서, 이거는 미국 산부인과 학회에서 여러 가지 지침을 내렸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생활 습관을 좀 개선하자. 그러니까 이제 제발 잠 좀 제대로 자자. 그러니까 산모들 늦게까지 잠 안 온다고 그냥 유튜브 보고 영상 보고 그러시는데요. 그러지 말고 최소한 하루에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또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해야 된다. 아침에는 좀 일어나고요. 밤에는 좀 제대로 자는 이런 규칙적인 수면 패턴이 두통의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요. 어, 또 하나는 우리가 두통을 예방을 하려고 잠을 자려고 그러는데, 아, 나는 커피도 되게 많이 마시고 수면하기 직전까지, 잠들기 직전까지 막 영상이나 핸드폰을 봐, 이런 습관 안 좋겠죠. 그래서 아주 기본적으로 카페인 섭취를 줄이고 잠들기 전 한두 시간 전한, 전에는 모든 전자기기 사용을 좀 자제하고요. 좀 방을 깜깜하게, 조명 없이, 작은 조명 없이 깜깜하게 소등하는 것도 좋은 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두 번째는 이 스트레스 관리 중요해요. 산모 왜 스트레스가 있냐고요? 뭐 우리 사는 게 스트레스니까 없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서 요가라든가 명상이라든가 이런 나만의 스트레스 관리 방법을 하나쯤 네, 차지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뭐 하루 십 분 명상하기, 또 임산부가 안전한 뭐 여러 가지 요가를 체험하기, 이런 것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배가 너무 불러도 문제고 사실 배가 너무 고파도 문제예요. 그래서 규칙적인 식사, 서너 시간 정도의 간격으로 소량씩 자주, 어, 식사를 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공복을 피하고 또 다만 너무 과식은 금물이라는 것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통을 유발하는 나만의 물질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알려진 게 이제 초콜릿 같은 걸 듣고 있는데요. 초콜릿이라던가 너무 단 음식, 또 가공식품 같은 것들은 가급적 섭취를 줄이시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충분한 수분 섭취 중요해요. 그래서 탈수를 예방하기 위해서도 중요하고 하루에 적어도 일 내지 많으면 뭐 이, 삼 리터 정도 충분한 수-, 어, 수분 섭취를 하실 걸 권하고요. 실제로 탈수가 있을 때는 편두통의 빈도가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특히 산모들 초기에 입덧 있어서 수분 섭취가 많이 힘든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어, 물로 꼭 안 드셔도 됩니다. 그래서 임신 초기에는 수분 섭취를 위해서 뭐 과일즙을 이용한다든가 아니면 과일 섭취를 좀 늘린다던가 하는 걸로 이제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는 것도 두통을 좀 완화시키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평소에 이제 작은 텀블러나 작은 물병 하나씩 가지고 다니면서 한 번에 벌컥벌컥 마시기보다는 수시로 조금씩 수분을 보충하는 것도 좋은 팁이고요. 또 요즘에 뭐 방울토마토라든가 아니면은 작은 과일들 이렇게 도시락처럼 하나씩 싸주면서 하나씩 이렇게 집어 드시면 수분 섭취도 되고 또, 어, 조금 더 식사에 좀 유용한 그런 하나의 팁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신체적 활동도 중요한데요. 운동 너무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저강도의 운동도 이 두통에 좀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걷는다던가 수영이라던가 하루에 한 삼십 분 정도, 일주일에 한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의 스트레칭도 이런 편두통 완화에 좀 도움이 될 수 있고요. 하지만 너무, 어, 과도하게 운동하는 거 금물이에요. 그래서 심박수가 백사십 이상으로 많이 올라가도록 막 헐떡헐떡거리면서 무리하게 운동하는 거 말고요. 저강도 운동을 자주 하시는 게 오히려 더 좋겠죠. 어, 빛과 소음 관리 중요합니다. 임신 중에 좀 예민하기 때문에, 어, 너무 밝거나 하는 것도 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고요. 또 너무 시끄러운 환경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선글라스 착용하시다던가 아니면 귀마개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너무 고온이거나 너무 저온의 노출도 이 편두통을 증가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적절한 온도를 유지하는 것도 하나의 또 신경 쓰셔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임신 중 불면증 호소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특히 임신 전부터 나는 수면장애가 있었다라고 하시는 분들, 아, 너무 잠 못 자서 힘든데 그냥 내가 가지고 있던 약 하나를 먹어버릴까 하는 요런 네, 갈등에 누구나 한 번쯤은 휩싸일 수 있는데요. 사실은 임신 중에 수면제를 함부로 드시면 안 됩니다. 임신 중 수면제는 어, 태아의 신경 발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실제로 이천이십 년 리뷰 논문에 따르면은 이 졸피뎀으로 알려져 있는 굉장히 흔한 수면 유도제죠. 이 졸피뎀은 저체중 출산아 또 조산 위험을 증가시킨다고 돼 있고요. 또 하나 벤조디아제핀 같은 경우는 태아 기형과도 연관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전에 복용했던 또 처방받아서 가지고 있던 수면제 함부로 임신 중에 복용하시면 안 되고요. 정말 수면장애가 있다면 일단은 비약물적 치료, 그러니까 어, 방을 껌껌하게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명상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이제 우리가 수면하기 전에 핸드폰 사용을 자제한다던가 등등 여러 가지의 비약물적 치료를 먼저 해보신 후 정말 안 되는 경우에는 산부인과 선생님과 정신건강의학과 선생님과의 상담과 진료를 통해서 나에게 맞는 최소한의 약물을 처방받으셔야지 함부로 이전에 있었던 아무거나 드시면 안 됩니다. 어, 엠알아이는 방사선이 아닙니다. 그래서 임산부들도 필요한 경우에는 네, 별로 문제 없이 촬영을 할 수 있는데요. 다만 조영제 사용을 하셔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조영제 없는 엠알아이는 임신 중 꼭 필요한 경우 태아에 대한 위험성 없이 촬영할 수 있는데요. 반면 씨티는 좀 다릅니다. 씨티는 방사선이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임신 중에 촬영을 안 하는 게 원칙입니다. 물론 논문에 따라서는 아, 복부가 아닌 경우에는 그렇게 태아에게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논문도 있지만 정말 부득이하게 임신 중 씨티 촬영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납가운을 착용하시고 태아에게 미치는 방사선의 노출을 최소화시킨 다음에 촬영하실 걸 권하고요. 그래서 모든 산모들이 이런 방사선 촬영을 하기 이전에는 반드시 산부인과 전문의와 상의를 하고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임신 중에도 필요한 예방접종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독감 예방접종. 이거 독감 예방접종은 임신 주수에 상관없이 모두 다 가능하고요. 또 꼭 맞으셔야 되는 접종입니다. 게다가 국가에서 산모들은 독감 접종을 무료로 해주는 만큼 모든 산모는 독감 접종을 꼭 하셔야 되고요. 이외에도 임산부들 꼭 맞으셔야 되는 접종이 있는데 바로 파상풍, 디프테리아, 백일해 예방접종입니다. 어, 이 예방접종은 아기에게 항체를 보내기 위해서 가급적이면 임신 이십칠 주에서 삼십육 주에 어, 접종을 하실 걸 권하고요. 또 요즘은 많이 맞는 추세는 아니지만 코로나 예방접종도 사실 산모 꼭 맞아라 라고 말을 하고 있었죠. 근데 요즘에는 꼭 맞아라 하는 견해와 꼭 맞아라 하는 조항을 삭제하는 등 약간 혼란은 있어요. 하지만 어쨌든 코로나 예방접종도 산모에게 안전한 접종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생백신으로 대표되는 홍역이나 풍진 같은 접종은 임신 중 하셔서는 안 됩니다. 이거는 임신 전에 다 완료해야 되고요. 또 임신 전에 한다고 하더라도 적어도 사 주간의 피임이 필요한 백신인 만큼 생백신 접종은 임신 중에 절대 금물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 한약은 천연 제제이니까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천연약이라고 해도 우리가 여러 가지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일부 한약이나 보조제는 실제로 자궁수축이나 여러 가지 유산, 조산, 태아 발달 장애에 영향을 미친다고 보고되어 있는데요. 어, 우리나라 이제 대표적인 약물 상담 센터죠. 그래서 마더세이프가 이제 조사한 바에 따르면은 임산부의 육십 퍼센트가 한약에 노출되었다고 하고요. 이 중 오 내지 십 퍼센트는 부정적인 결과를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논문에 의하면, 어, 중의약과 한의약의 금기 약물을 비교했는데요. 임신 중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의 한약이 자궁 수축을 유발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중의약에서 금기 약물을 사십 종 정도 선별해서, 어, 얼마나 위험한지 이렇게, 어, 분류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천십구 년 마더세이프 보고에 따르면은 어, 총 사만 오천구백삼십삼 건의 임산부 약물 노출을 조사했는데 한약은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포함되어 있었고요. 이 중 조산의 위험성이 약 일 점 이 배에서 일 점 팔 배 정도 증가했다라고 하니까 아무리 한약이라고 하더라도 임신 중 각별히 주의하실 걸 권합니다. 그래서 절대로 임의대로 드시거나 그러셔는 안 되고요. 반드시 산부인과 선생님이랑 상의하시고 드실 걸 권해요. 특히 이런 한약 중에서도 우리가 쉽게 노출될 수 있는 뭐 감초라든가 당귀라든가 작약이라든가 이런 뭐 우리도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음직한 그런 약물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조산의 위험성을 증가시킨다고 되어 있는 만큼 아무리 한약이라고 하더라도 산부인과 선생님이랑 철저히 상담을 하고 복용을 하실 걸 권합니다.